자, 십팔 번 한번 봐보지. <clears throat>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그랬는데, 음, Is she the girl who he talked about? 이게 주어고 동사지. 그녀가 그 소녀인가요? 어떤 소녀? 괄호. 그가 말했던 그 소녀인가요? 선행사가 the girl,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썼고, 이 about, 이 about은 전치사야. 전치사는 뭘 요구하는 거지? 목적어를 요구하네. 그럼 뭘 갖다 써야 돼? 목적격 관계대명사. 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원래 whom이지, whom. 근데 whom도 맞고 who도 맞고 뭣도 맞아. that. 그래서 이 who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이해갔어? 그 다음에 이 번 번. I can't understand one thing that is said. 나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One thing, 한 가지 것을 이해할 수가 없어. 어떤 거? 그가 말했던 것. 이거야. 선행사가 thing이네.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뭘 갖다 써? which. 그 다음에 said라는 동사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which 대신 뭣도 되고 that도 되고, 이것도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삼 번 한번 보면 This is the computer which is made in China. This is, 이것은 컴퓨터입니다. 바로 그 컴퓨터야. 어떤 컴퓨터? 중국에서 만들어진 컴퓨터. 선행사가 컴퓨터 사물이네. 선행사가 사물이면 which 갖다 쓰고 뒤에 동사 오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which 대신 뭣도 되는 거고 that도 되는 거고. 이것은 뭐냐? 주격 관계대명사. 사 번 한번 보면 I like the hat which she bought yesterday. 나는 그 모자를 좋아합니다. 어떤 모자? 그녀가 어제 샀던 모자. 이게 목적어가 없네. 그럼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which 대신 뭣도 되고 that도 되고. 이건 목적격 관계대명사. 오 번 한번 봐요. What are the language? 자, 그 언어가 어떤 언어인가요? 그 말이지. 무엇인가요? 그녀가 잘 말할 수 있는 언어. 선행사는 어떤 거야? language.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which 갖다 쓰고 이 동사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which 대신 that도 되는 거고. 이해갔어? 메모해 보세요. 여러 가지. 그래서 삼 번만 주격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목적격이다. 그 말이지.
십구 번 한번 봅시다. This is the picture that he was interested in. 자, 이것이 그 사진입니다. 그 그림. 그가 be interested in. Be interested는 어디 어디에 흥미가 있다, 관심이 있다야. 선행사는 어떤 거냐? 이게 선행사지. 사물이니까 어, which 갖다 쓰는 거고. 문장 끝에 뭐 있어? in이라는 전치사가 있네. 전치사는 뭘 요구한다고? 목적어. 그러니까 이 that은 뭐냐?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자, 전치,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which 대신 that 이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과 용법이 같은 것을 한번 골라보세요. 그랬는데 We are raising the uh, dog. 우리는 기르다야. 기르다. Raise. 우리는 강아지를 기르고 있습니다. 춤을 출 수 있는 강아지. 자, 선행사가 동물이네. 선행사가 동물이면 which나 또는 that. 근데 뒤에 동사 오니까 이것은 뭐냐? 주격 관계 대명사네. 그 다음에 이 번 보면 The lady who is standing is my mom. 자, 그 여자, 저 여자, 저 여자는 내 엄마입니다. 그 말이지. 이때 이 that이 명사를 꾸몄네. 이건 뭐라 그래? 지시형용사라 그래. 지시형용사. 저 뭐뭐 뒤에 단수명사를 꾸미는 거지. 그 다음에 I think 주어 일 동사 일. 나는 생각합니다. 주어 이 동사 이. 하워드가 busy 바쁘다고 생각합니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두 개가 와 있으니까 최소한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건데 주어 동사 보어 이게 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완전한 문장이야. 완전한 문장이 오면 완전한 문장이 오면 그때 이 that은 접속사라 그래, 관계대명사라 그래?
접속사다 그래. 이렇게 접속사 뒤에는 무슨 문장이 와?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 말이야. I know the boy that can run very fast. 자, 나는 그 소년을 압니다. 그 소년, 어떤 소년? 매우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소년. 이렇게 가네. 선행사가 the boy, 사람이니까 who 쓰고 뒤에 동사 오니까 who, 주격관계대명사. Who 대신 뭣도 되는 거고 that. 이 who나 that은 뭐니? 주격관계대명사야. 이해갔어? 그 다음에 오 번에 보면 오 번에 보면 they will be able to anything. 그들은 어떤 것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거? 내가 요청한 어떤 거. 선행사가 뭐야? Anything. 선행사가 something, nothing, anything 이런 거 보면 관계대명사 that을 우선하는 거고, 요청하다, 무엇을, 목적어를. 목적어가 없네. 그럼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이 that은 뭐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그럼 여기서 물어보고 싶은, 싶은 것은 뭐냐? 이게 아까 우리 뭐라 그랬어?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그럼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야? 오 번. 답이 오 번이네. 메모하세요.
자, 이십 번 한번 보지. 이십 번. 다 됐어? 이십 번 한번 보면 밑줄 친 부분을 생략할 수 있는 거 그랬는데 생략이네, 생략. 이 생략이라는 것은 뭐냐? 주격 관계대명사가 있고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있고 그 다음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다 그랬어. 이 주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할 수 없어. 근데 주격 관계대명사고 비동사는 한꺼번에 생략 가능하다 이야기했었고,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아예 생략 못하는 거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무조건 생략 다 가능한 거고. 자, 일 번부터 보면 I have a pen which was made in Japan. 나는 펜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펜? 괄호라는 펜. 일본에서 만들어진 펜. 이렇게 가네. 선행사가 펜, 사물이니까 which 썼고 뒤에 동사 오니까 이것은 뭐냐? 주격 관계대명사야. 야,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야. 그 다음에 근데 이것은 생략 가능하지. 어떤 거? 얘를 생략 굳이 한 다음에 which하고 was 이 두 개 한꺼번에 생략은 가능해. 근데 밑줄이 지금 어디만 되어 있어? which만 되는 거야. 그 다음 Here are the stories that my parents wrote. Here are 이게 동사고 story 이야기들이, 여기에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야기, 어떤 이야기? 괄호라는 이야기. 내 부모님께서 썼던 이야기. 선행사는 어떤 거야? story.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관계대명사 뭐야? which나 that을 갖다 쓰는 거고, 쓰다 무엇을? 이 뒤에 목적어가 없네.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얘가 써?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 가능한 거고. 삼 번 Do you have a sister who can speak Spanish? 자, 너는 여동생을 가지고 있니? 어떤 여동생? 스페인어로 말할 수 있는 여동생. 이렇게 가는 거야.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썼고 뒤에 동사 오니까 이 who는 뭐냐? 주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 못해. 사 번 보면 Matt wear a ring. Matt은 어, 반지를 착용하고 어, 착용한다 그 말이지. 반지를 이렇게 끼웠는데 어떤 반지? 그의 아버지가 주었다. 뭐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 원래 이 give라는 동사는 give라는 동사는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로 주다. A에게 B를 주다. 근데 지금 직접 목적어가 사라졌네. 아버지가 그에게 주었던 반지. 선행사가 ring이네. 사물이니까 which 썼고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 which는 뭐냐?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그래서 이것도 생략 가능하네.
이해갔어? 그 다음 오 번 보면 Children like the books. 아이들은 그 책을 좋아합니다. 어떤 책? 많은 그림을 가지고 있는 책. 선행사가 book, 사물이니까 which 썼고 동사 오니까 이건 뭐야? 주격관계대명사. 주격관계대명사는 생략 못하네? 메모하세요. <clears throat> 자, 이십일 번 한번 보자. 다 메모된 사람은 이십일 번. 됐어. Uh, which sentence is grammatically correct? 올바, 어느 문장이 문법적으로 올바른가요? 어느 sentence, 이게 주어, 이게 동사, 이게 보어지. 어느 문장이 문법적으로 올바른가요? 즉, 올바른 문장 선택해 보세요. 그 말이야. Tom has a sister whom likes, likes pizza. 탐은 여동생 한 명이 있어요. 피자를 좋아하는 여동생. 선행사가 sister, 사람이니까 who 썼고 뒤에 동사 오니까 주격관계대명사 뭐 who, who 대신 뭐 that 이렇게 고쳐야 되는 거지. 이 번 보면 She is the best friend I have ever met. I bet. 아니 had. 그녀는 그녀는 최고의 친구이다 그 말이지. 어떤 최고의 친구? 내가 이전에 have had. 이걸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이지. 내가 이전에 만난 최고의 친구. 그럼 여기는 뭐야? 선행사가 선행사가 friend네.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쓰려고 봤더니 who 앞에 뭐가 있어? the 플러스 최상급. the 플러스 최상급이면 who보다도, 아니 whom, 목적격 whom보다도 관계대명사 뭘 먼저 써라? that을 우선해라 그 말이야. 그래서 이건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되어 있는 거야. 얘가니 이 번은 맞는 거네. 삼 번 보면 Peter has a rabbit which fur is white. 피터는 토끼 한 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끼인데 어떤 토끼야? 털이 하얘. 근데 누구의 털? 토끼의 털이 하얗다 그 말이야. 선행사가 동물이네. 선행사가 동물이면 which가 정답이고, 근데 뒤에 뭐야? fur 명사가 와 있네. 그러면 명사 앞자리는 뭐야? 소유격 관계대명사. 토끼의 fur 털. 그러니까 소유격 관계대명사 뭐야? Whose. 얘가니 사 번 한번 볼게요. I know a boy. 나는 한 소년을 압니다. 어떤 소녀? 영어가 어, perfect, 완벽하다 그 말이지. 얘가 써? 나는 한 소년을 알아. 영어, 어, 영어가 완벽한 소녀의 영어는 완벽하다. 그러니까 이게 선행사네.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썼고 who 뒤에 이게 명사지, 명사. 그럼 뭘로 고쳐야 돼? Whose. 소녀의 영어는 완벽한 소녀를 압니다. 그 말이지. 그 다음 오 번 한번 보지. 오 번 한번 보면 Music which played by Justin makes me feel happy. 자, 음악이라는 것은 음악이라는 것은 이게 주어네. 음악이라는 것은 만든다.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로 만든다. 자, 여기에 이 makes는 여기에 이 makes는 무슨 동사야? 사역 동사니까 여기 뭘 갖다 쓴 거야? 동사 원형 쓴 거야. To feel 앞에 to 쓰면 안 돼. 지각 동사나 사역 동사가 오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쓴다고 우리 배웠어. 음악은 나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그 말이야. 근데 음악인데 어떤 음악이야? 저스, 저스틴에 의해서 플레이 되어지는 음악. 이렇게 가는 거지. 선행사가 music이네. 선행사가 music, 사물이니까 뭘 갖다 써? Which인데 저스틴에 의해서 플레이 하다야, 플레이 되다야. 플레이 되다니까 여기 뭘 갖다 써야 돼? Is played. 이걸 보고 우리는 뭐라 그래? 수동태라 그러지, 수동태. 메모하세요.
자, 메모 다 됐어요? 오른쪽 페이지 이십이 번 한번 봐보지. 메모 됐으면 이십이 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그랬는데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거 봐보지. Long time ago in America. 미국에서 오래전에 미국에서 오래전에 there lived. 이게 동사고 주어는 뭐야? 이게 한 가난한 소년이 살았습니다. 주어 동사 순서가 뒤바뀌었네. 왜? There are 이걸 도치구문이고 there are는 유도부사 때문에 그래. 한 가난한 소년이 살았습니다. 오래전에. 그 가난한 소년이 누군가 봤더니 love, 좋아해. to paint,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한 가난한 소년. 자, 선행사는 어떤 거야? boy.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썼고 뒤에 love라는 동사와 있으니까 주격관계대명사 who. who 대신 뭣도 되고 that. 이해가니? 주격관계대명사. James very was very poor. 제임스는 무척 가난했습니다. So 그래서 그는 couldn't buy paintbrush, 즉 붓을 그림 그리는 붓을 살 수가 없었어요. One night, 어느 날 밤, in a dream, 꿈속에서 그는 보았습니다. 한 노인을 보았습니다. 그 노인이 제임스에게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한 거야? Take this paintbrush. 야, 이 붓을 가지렴. 어떤 붓? Magic power. 마법의 힘을 가진 이 붓을 가지렴. 이게 선행사네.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which 썼고 뒤에 has라는 동사가 있으니까 주격관계대명사 which, which 대신 that도 되는 거고 메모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은 직접 한번 해보고 이십사 번 한번 보지. 이십사 번. 이십사 번에 보면 밑줄 친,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이 올바른 것은 그랬는데 That's a girl which likes a horror movie. 자, 어, 저 사람이 바로 소녀인데 어떤 소녀냐? 공포 영화를, 공포 영화를 좋아하는 소녀 그 말이지. A girl. 선행사가 사람이네. 사람이 who 갖다 쓰는 거고 뒤에 동사와 있으니까 주격관계대명사 who, who 대신 that 이렇게 가는. 이 번 He has a car. 그는 자동차 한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자동차? Five seat. 어, 다섯 개 좌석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 선행사네. 선행사가 앞에 있으면 뭘 갖다 써야 돼? which나 that을 갖다 쓰는 거야. 주격관계대명사. 이 what은 뭐냐? 이 what. 이 what. 이 what은 선행사를 자체적으로 포함하는 관계대명사야. 그러니까 이 what 앞에는, what 앞에는 선행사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근데 앞에 a car라는, a car라는 선행사가 나와 있으니까 what이 아니라 which나 that이 정답이야. 그 다음 milk is a drink. 자, 우유는 음료입니다. 어떤 음료? Is good for, be good for. 이것 뜻이 뭐냐? 무엇 무엇에 유익하다야. 아이들에게 유익한 음료이다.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who가 아니라 뭘로 고쳐야 돼? which나 뭐야? that. 주격관계 대명사지. 사 번에 보면, 사 번에 보면 carrot. Carrot are vegetable. 당근은 야채입니다. 그 말이지. 어, 여러분의 머리를 빨갛게 만들어주는 야채. 이게 선행사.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뭘 갖다 써야 돼? 너무 유아틱한 문제지 이제 이 정도면. which나 that을 갖다 쓰는 거고. Children, 아이들, 어떤 아이들? 많은 potato라든지 버터를 먹는 아이들은 성장하다, 키가 크다 그 말이지. 감자라든지 버터를 먹는 사람들. 어, 어, sweet potato가 그건 고구마라 그러지, 고구마. 그래서 이 선행사가 children 사람이니까 who 썼고 뒤에 동사 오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who. 오 번만 맞고 나머지는 다 틀렸네. 메모하세요.
자, 메모가 다 됐으면, 메모가 다 됐으면 이십오 번 한번 보자. 자, 오른쪽 라인에, 오른쪽 라인에 이십오 번 한번 보지. 다 됐, 아, 덜 썼어? 이십오 번 봐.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가장 알맞은 것은 그랬는데, 음, I gave some money to the children. 나는 약간의 돈을 주었습니다. 누구에게? 아이들에게 돈을 줬어. 아이들에게. 아이들에게 돈을 줬는데 배가 고픈 아이들. 이렇게 가는 거지. 선행사가, 선행사가 children이야. 사람이네. 근데 뒤에 동사 오니까 여기는 뭐야? 주격 관계대명사 who. who 대신 that도 되는 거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Tony gave me a doll was made of paper. 토니는 주었습니다. 뭐 줬어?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로 줬어. 나에게 인형을 주었습니다. 인형, 어떤 인형? Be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지다 그 말이야. 뭐뭐로 만들어지다. 종, 종이로 만들어진 인형, 종이 인형을 주었어. 선행사가 사물이네. 그러면 which 갖다 쓰고 뒤에 동사 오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which 대신 뭐도 되고 that도 되는 거고. 음? Is that the station? 자, 저것이 어, 역인가요? 어떤 역? The tallest building of them. 그것들 중에 가장 높은 건물인 역인가요? 그 말이지. 선행사가 station 사물이니까 which 갖다 쓰고 동사 오니까 여기는 뭐야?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which 대신 that 이렇게 가네.
그 다음에 look at the boys and girls are standing under the tree. Look at, 보아라. 소년들과 소녀를 보세요. 그 말이야. 어떤 소년? 나무 밑에서, 나무 밑에서 서 있는 소년과 소녀들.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se고 뒤에 동사 오니까 여기는 뭐야? 주격관계대명사 who. Who 대신 뭣도 되고 that. 메모하세요.